무슨 시험 보는 거 같지 않아?
어, 나 집. 아, 아 다섯 글자네요?
바로바로 집! <laughs>
살린다.
역시 잘 왔어.
이상하죠?
가까워진 거 맞죠, 우리?
거의... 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네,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 서우진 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안효섭,
차은재 역의 이성경,
박은탁 역의 김민재,
윤아름 역의 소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돌담병원 식구들을 다시 만나게 되니 기분도 좋고 정말 많이 설레는데요.
네, 저희 돌담즈가 이렇게 다시 뭉친 만큼 초심을 되살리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설레는 마음을 담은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죠, 민재 씨?
그게 뭐냐면요, 돌담병원 다시 쓰는 이력서입니다.
오!
네, 지금부터 저희가 각자의 캐릭터에 몰입해서 돌담병원 이력서를 써보고 하나하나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돌담즈를 기다려주신 여러분들, 저희가 어떤 이력서를 보여드릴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다 같이 한번 써볼까요?
네!
네!
음.
나만의 능력이 뭐야?
음, 나는 뭐 어시스트일 것 같은데.
한둘이 아닌데, 그쵸? 최애 동료 이런 거 어떻게 뽑아요?
아, 그러니까요. 칭찬하고 싶은 최애 동료?
끝!
<laughs> 색깔도 못 썼는데.
무슨 시험 보는 거 같지 않아?
어, 나 진짜 너무 어렵네.
이력서 쓴 지가 제일 오래되셔가지고 가장 병원에 오래 계시면서.
네네, 하시죠, 하시죠.
네, 일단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서우진이고요. 직업은 의사죠. 네, 서전이고 나만의 능력은 똥꼬집이라고 썼습니다. 약간 집념 같은 건데 이 똥꼬집 덕분에 우진이가 살려낸 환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칭찬하고 싶은 최애 동료는 지금으로선 차은재가 아닐까 싶어요. 제일 아끼지 않을까요? 아, 실제로 되게 많이 성장을 하기도 했고요. 다시 돌아온 돌담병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은 어, 좀 약간 진지하게 썼는데 삶의 방향성에 관한 배움. 돌담병원에서 다시 일하게 된 포부는 살린다. 나에게 돌담병원이란 노스텔지아라고 적었습니다.
이야, 간결하지만 강력한. 네, 저의 이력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은탁선님 자꾸 수정하시는데 이름 차은재, 직업은 의사고요. 흉부외과 씨에스입니다. 나만의 능력은 뛰어난 학습 능력, 누구보다 빠른 성장을 하는 캐릭터이고요.
칭찬하고 싶은 최애 동료는 사실 우진이는 더 이상 칭찬할 게 없을 만큼 원래 잘했고요. 어, 특별히 이번 시즌에서는 정인수 선생님을 좀 응원하는 마음으로 칭찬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가족들이 다른 지역에 있잖아요. 돌담에서 이 병원과 환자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정인수 선생님이 또 어, 응급실을 책임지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좀 특별하게 좀 칭찬을, 응원을 보내고 싶고요. 또 다시 돌아온 돌담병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은 또 어떤 기적과 어떠한 성장을 만들어 주실지, 이 돌담의 모든 식구들이 은재를 성장시켜주고 또 새로운 기적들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쓰리에선 더 큰 스케일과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변해갈지 아주 아주 기대됩니다. 그리고 돌담병원에서 다시 일하게 된 포부, 더 멋진 의사가 된 은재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투 때는 많이 넘어지고 부족한 은재였기 때문에 정말 멋있는 의사가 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나에게 돌담병원이란 새로 태어남, 전혀 다른 모습으로 거듭난 은재였기 때문에 저를 새로 태어나게 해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네. 와. 와, 저 너무 바빠요.
뭘 그렇게 지우세요?
어, 어, 저는 계속 수정을 했어요. 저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고요. 일단 제가 그러니까요.
똑같이 시간은 주어졌는데.
제가 아, 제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네. 제 이름은 전 박은탁이고요. 제 직업 어, 담당과 간호사, 네, 피에이 간호사고요. 그 나만의 능력을 너무 현실적이게 썼나 봐요. 처음에는 수술 어시스트라고 썼는데요.
아, 너무 잘하시죠, 실제로.
네, 저는 그 어, 피에이로서 약간 수술에 뭐 이렇게 어시스트를 잘 하곤 하는데 단단함으로 썼습니다. 어, 박은탁이라는 캐릭터는 잘 안 들려요. 되게 돌 같은 친구고요. 그 칭찬하고 싶은 최 동료를 많이 바꿨어요.
처음에 뭐라 쓰셨어요?
아, 이게 이제 다 네,
새까맣게 칠했네.
아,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아, 아 왜냐면요 또 이렇게 그, 지켜주세요. 이 두 분 저희 간호사과에 엄현정 선생님이랑 주영민 선생님 계신데요. 저희 늘 이렇게 간호사의 업무를 항상 분담해서 해주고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이렇게 두 분 써봤습니다. 다시 돌아온 돌담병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은 그 삼 년이 지난 우리 돌담지의 모습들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기대되고 얼마나 많이 변했을지. 돌담병원에서 다시 일하게 된 포부 한마디. 되게 멋있는 거 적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시 일하게 되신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 돌담병원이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써가지고 아, 제, 저는 좀 비겁해가지고 <laughs> 집.
아, 자꾸 비겁한 변명하지 마시고요. 다섯 글자요. 영어로라도.
아, 아 다섯 글자네요?
칠 다섯 번 해 그냥.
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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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
너와 나의 집? 아, 죄송합니다.
어, 그게 뭐야?
보금자리.
그게 이상하잖아.
<laughs>
바로바로 집. <laughs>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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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혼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저도 너무 혼란스러운데요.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아, 저는요, 윤아름이고요. 응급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저만의 능력은 편견 없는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게 제 능력입니다. 그리고 칭찬하고 싶은 최애 동료는 서우진 선생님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혼자 근무를 하고 오셨잖아요.
아우.
멋지십니다.
어, 해야 됩니다.
오늘 당직이셨죠?
네. 그리고 다시 돌아온 돌담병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은 어떤 다양한 사회상과 돌담 안에서 이루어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플러스 새로운 전공의 선생님들의 이야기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돌담병원에서 다시 일하게 된 포부 한마디. 늘 그렇듯 최선을 다해서 근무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돌담병원이란 역시 잘 왔어 입니다.
<laughs> 어, yes.
최고의 답변이네요, 진짜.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돌담병원 패밀리로서 다시 이력서를 써보았는데요. 마음가짐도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시간 함께 하는데도 이렇게 이력서를 쓰면서 서로 들여다보니까 더 재밌고 저희한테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까워진 거 맞죠, 우리?
더 이상 가까워질 단계가 없기는 한데요, 사실은요.
<laughs> 네.
이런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즐겁게 보셨을까요?
오늘 이 자리에서 보여드렸던 저희의 찰떡 케미는 작품 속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그럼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